이공이삼 일 학기 기말고사 잠일고 칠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이주기 원자 A부터 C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낸 것이다. 자, 원자가 전자, 최외각 전자를 점으로 찍은 거죠. 됐죠? 자, 이주기입니다. 이주기면 리튬부터, 그죠? 리베, 붕탄, 질산, 풀레. 아마 네온은 안 나올 거고, 그죠? 어, 플로린까지. 됐죠? 괜찮죠? 자, 그러면 체크할게요. 이주기에 일 쪽. 음, 최외각 한 개 있네요. 요거 리튬이네요. 됐죠? 그 다음 B는요. 지금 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습니다. 이주기 십육 족, 어, 산소죠. 될까요? 그 다음에 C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그럼 플로린이겠다. 그죠? 플로린. 되겠죠? 그러면 답 체크합니다. 자, 육 번에 A, C는 공유결합 물질. 자, 엘아이하고 F네요. F, 그죠? 플로린. 그죠? 리튬은 플러스일까 양이온. 그죠? 됐죠? 금속 원소는 전자 잃고 양이온 되죠. 비금속원소 플로린은 전자 얻어서, 그죠? 하나 얻어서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엘아이에프. 플로린이나 리튬이라는 이온결합 물질이 생기겠죠. 공유결합 아니죠. 어, 이온결합이죠. 될까요? 어, 금속과 비금속이니까 리튬은 금속, 플로린은 비금속. 되겠죠? 어, 기억 틀렸고요. 이번에 A와 B로 이루어진 물질. 자, 리튬하고 이번엔 산소네요. 리튬 플러스일까 양이온. 산소는 십육 족이니까 이 마이너스 음이온. 그러면 총 전하량 영 맞춰야 되니까 이거 두 개 하면 결과는 엘아이 투 오. 산화 리튬이라고 하는 어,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했죠. 이온결합의 특징, 어, 고체일 때는 전기 안 타고 액체, 물에 녹였을 때 수용액, 어, 전기 통하죠. 즉 전기 통합니다. 되겠죠? 자, 이번에 엘아이 투 비. 자, 금방 했네요. 그죠? 어, 리튬, 그죠? 산화 리튬. 여기서 공유분의 비공유 물어봤네요. 됐죠? 어, 그러면 공유분의 비공유 이렇게 하면, 자, 리튬은, 리튬은 이렇게 최외각 하나 있고, 됐죠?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산소, 산소, 산소. 자, 산소는요, 이렇게 봅시다. 최외각이 여섯 개 있죠. 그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어, 선생님이, 어, 바보 같았다. 어, 왜 바보 같냐면, 음, 이걸 억지로 하려고 그랬네. 그죠? 이건 금속과 비금속이죠. 그죠? 그럼 얘는 이렇게 할 수가 없죠. 됐죠? 얘는 이온결합이죠. 웬 공유결합처럼 하려고 했습니다. 말도 안 되죠. 그죠? 어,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무조건 틀렸죠. 답은 니은. 그죠? 음, 문제 없죠? 그죠? 이온결합을 선생님이 공유결합처럼 하려고 그랬죠. 이거 안 됩니다. 됐죠? 어, 틀렸습니다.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 이공이삼 잠일고 일 학기 기말고사 칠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